다 왔어, 다 왔어. 아이, 그 바운트를 깨면 어떡해!
구독과 어우 야 좋아요 꾹! <laughs>
아니, 도전 이글을 금방 깼는데 내부를 못 깨면 말이 안 돼. 짐승같이 딜하겠지.
정말 짐승이 뭔지 보여드릴게요. 오케이. 다들 탈출의 노래 파괴하세요. 가, 가볼까요?
안정해줘?
뭐요?
주황구수, 주황구수.
어? 어?
<laughs> 됐어, 내가 할게.
어.
일단 목표하고자 하는 그 피통이 있나요, 뉴띵님?
저요? 어, 오십 줄?
오십 줄? 알았어, 오십 줄까지 해봐. 피자.
어. 어. 어, yes.
아, 또
마, 나 유튜브도 봤어.
마포갈매기. 계란찜에 들어가.
그치?
우리 열다섯 줄.
빨리 잡아줘, 빨리 잡아줘.
바닥 조심, 바닥 조심. 어, 감금이다. Somebody help me. 아, 나 죽어. 제발, 제발, 제발.
아! 잠깐만, 잠깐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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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지르지 마, 나 긴장돼. 아! 아!
자, 이제 터져, 이제 터져. 뉴띵 가.
뭐, 어딜 가.
터졌어, 터졌어.
너무 늦게 터졌잖아! 걸렸잖아! 반죽되잖아!
이거, 이거 멀리 퍼지시고. 누가 이거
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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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. 아, 나이스. 저 죽었어요.
몇 줄이야?
지금 들어와서 보세요. 내가 봤을 때 외부도 지금 만만치 않다.
미안합니다.
지금 뉴띵급이다, 이거.
여기 전쟁터야, 여기 진짜로. 가자, 뉴띵 화이팅!
화이팅!
반통되니까. 나 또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잠깐만. 아! 집 줬어, 뉴띵.
야, 나, 나 공대장, 나 공대장, 나 공대장, 나 공대장, 나 공대장, 나 공대장!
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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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줬어. 컨트롤 Z, 컨트롤 Z.
비켜, 언니, 안 보이잖아.
좋아, 스타트 좋아. 어?
아니, 언니, 언니가, 아!
열아홉 줄 남았어요, 내부.
으!
열다섯 줄. 피자.
아, 내부 깨줘! 뭐해!
아홉 줄 남았어, 아홉 줄. 몇 줄?
십팔, 백십팔, 백십팔.
거의 세핑이야.
나 근데 좀 발전했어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다음 턴에 스무 줄 더 까. 그러면은 얘가 구십팔 줄 되겠죠?
일곱 시에, 일곱 시에 무력.
구십팔 줄 된 뒤에 또 한 번 더 하면은 칠십팔. 칠십팔에서 한 번 더 까면은 오십팔. 어때? 완벽하지? 아, 진짜 제일 꿀빨 때 들어왔네.
애니츠 개 좋네. 애니츠 개사기네, 이거.
아니, 제일 꿀빨 때 들어왔잖아.
이거 못 줄 수가 없네, 애니츠.
달달해? 달달하냐고.
이거, 이거, 이거 안 되겠네. 내가 깨겠네, 이거. 재시작해야 되겠어요. 재시작할게요.
분하다.
한번 위험하면 나와. 구십 줄 깠으면.
어떻게 나가? 어떻게 나가지? 어떻게 나가더라? 지금 없는데?
얘, 자, 얘 죽으면 열네 줄 남았거든? 열두 시에 그 홀 생기니까 그거 타고 나오면 돼. 다섯 줄, 네 줄.
쭈빼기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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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한번 나와.
나갔어.
다섯 시, 다섯 시. 어, 나와. 열두 시로 나와.
네, 나갔어요. 게임 밖으로.
아, 이거 한번 나오면은 되는데. 다시 합시다. 몇 줄 깠어, 근데?
오십 줄 남았어.
오십 줄? 이거 잡겠잖아? 뭐야, 천뉴띵.
그 정도는 뭐 누워서 떡 먹기지.
아니, 그거 말 오십 줄이면 있잖아. 그거 나갔다 들어오면 무조건 킬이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재능 있는데?
이야, 뭘 이 정도 가지고 뭐 다들 하는 거잖아요.
A few moments later.
아, 안 될 것 같은데.
아니,
아, 해보자. 이거 먹지 마. 어.
어?
나갈게.
몇 줄?
일 주세요.
한번 나와, 한번 나와, 한번 나와. 빨파야, 빨파야, 빨파야. 구슬 먹어, 구슬 먹어. 구슬 먹어.
아, 뭐야?
어,
여기 구슬 있었어?
안 돼.
여기, 여기 구슬 있었어? 왜? 나 구슬 하나 먹고 색깔 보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.
내가 양보했잖아. 그거 먹으라고.
아니, 먹었는데 두 개 먹어진 것 같은데? 어, 그러니까 이쪽 왼쪽으로 가다가 먹었나 봐.
아, 그래? 뭐해? <laughs>
몰라.
뭐하냐고. <laughs> 나오면 뭐하냐고. 이럴 거면 나오지 마.
미안, 미안해.
우리 기믹 다 봤어. 그렇게 빨리 가, 빨리 뛰어. 뉴띵 살려. 다섯 시, 다섯 시.
아,
뉴띵 살려, 뉴띵 살려. 도망가. 계속 도망가, 뉴띵. 도망만 다녀, 도망만 다녀, 제발.
왜, 왜, 왜,
됐어, 됐어. 다 봤어, 다 봤어. 잡았다고, 잡았다고. 엄살 그만.
왜, 왜, 빨리 잊어달라!
정신 차려. 다 왔어, 다 왔어. 아이, 그 바운트를 틀면 어떡해. 바운트를 왜, 바운트를 왜, 왜? 여기서 바운트는 역대급 최초야 지금. 여기서 바운트를 왜 이난나를 써야지. 저 뭐 하면 무적이야?
<laughs>
아, 괜찮아, 괜찮아. 다 왔어. 이십, 이십 줄 남았어. 뉴띵 침착해.
야, 나 서른다섯 줄!
죽었어? 야, 잘했다. 야, 잘했다.
잡아줘!
잘했다. 진짜 잘했다. 뉴띵. 어, 간다. 설거지 할게. 나 왜 안 들어가죠? 안에 누가 들어갔어?
몰라.
아무것도 안 들어가져 있는데? 아닌데? 뭐야?
뭐야, 웬 버그야 이거.
한 명은 들어갈 수 있을 건데? 엥? 프로켈 두 마리인데?
뭔 소리 하는 거야?
프로켈이 두 마리야! 프로켈 두 마리야! 미쳤나봐 이거 프로켈 두 마리야! 야 이게 뭐야 이거!
아, 뭔 소리야? 그런 그런 거.
야 이거 프로켈이 두 마리야! 미쳤어! 나 어떡해!